안녕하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KBO, NPB 야구 분석 토대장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아래 링크를 통해 분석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혼자 분석하기 어려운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고 분석글 받아보세요. 지금부터 칠월 팔일 KBO, NPB 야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KBO 야구입니다. 첫 번째로 분석할 경기는 현재 리그 일 위 한화와 사 위 기아의 맞대결입니다. 한화는 올 시즌 여든네 경기에서 사십구 승 이 무 삼십삼 패로 승률 영 점 오구팔, 기아는 여든다섯 경기 사십오 승 삼 무 삼십칠 패, 승률 영 점 오사구로 나란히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데요. 한화는 홈에서 이십오 승 이 무 십삼 패, 기아는 원정에서 십구 승 이 무 이십일 패로 홈 원정 모두 중상위권 흐름입니다. 오늘 한화는 팀 에이스 문동주가 선발로 나섭니다. 열세 경기 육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삼, 최근 열 경기 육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일로 흐름이 좋은 편입니다. 가장 최근 엔씨전에서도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에 호투를 했지만 타선 지원을 못 받아 패전을 기록했죠. 기아는 좌완 윤영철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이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사로 조금 기복이 있는데 최근 열 경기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영을 기록 중입니다. 직전 등판에서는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그 전 키움전에서는 삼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졌던 점이 아쉽습니다. 타선 분위기는 한화가 최근 키움 삼 연전에서 십 득점, 육 득점, 이 득점 등 꾸준한 공격을 보였고 최근 열 경기 팀 타율 영 점 이오이, 홈런도 열세 개를 기록하며 장타력이 살아나 있습니다. 기아도 최근 롯데전에서 두 차례 안타 두 자릿수를 올리며 타격감이 좋고 최근 열 경기 팀 타율이 무려 영 점 삼영삼으로 집중력이 최고조입니다. 맞대결에서는 한화가 오 승 삼 패로 오 위, 대전 홈에서는 이 승 일 패, 원정도 삼 승 이 패로 흐름이 좋고 평균 득점도 한화가 네 점, 기아가 삼 점 삼 점으로 접전이 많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한화가 투수전에서 조금 더 유리하고 타선 부분에선 기아가 우위에 있습니다. 토대장은 기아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경기는 인천에서 열리는 에스에스지와 케이티의 중위권 맞대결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여든네 경기 사십이 승 삼 무 삼십구 패로 오 위, 홈에선 이십일 승 삼 무 십칠 패를 기록 중입니다. 케이티는 여든여섯 경기 사십삼 승 삼 무 사십 패로 승률 영 점 오일팔, 육 위지만 현재 한 경기 차이로 중위권 싸움이 아주 치열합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김광현입니다. 시즌 열여섯 경기 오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일, 홈에선 방어율이 오 점 오일로 흔들리는 면이 있지만 최근 경기 운영은 점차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직전 케이아이에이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아쉬웠지만 위기관리 능력은 베테랑답게 좋은 편입니다. 케이티는 배제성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세 경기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구로 짧은 이닝 위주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키움전 이 점 이 이닝 일 실점, 롯데전 삼 점 일 이닝 무실점으로 짧지만 집중력이 돋보이는 투수입니다. 에스에스지는 최근 열 경기 팀 타율 영 점 이사사, 평균 득점 네 점으로 다소 침체지만 홈런과 장타, 수비에서 한 방이 살아있습니다.
케이티는 최근 열 경기 타율 영 점 이육팔, 평균 득점 오 점 일 점으로 상승세. 출루와 장타 모두 좋은 흐름입니다. 맞대결은 에스에스지가 오 승 삼 패로 앞서 있으며 인천에서는 에스에스지가 이 승 무패로 절대 우위입니다. 전체적으로 선발에서는 에스에스지가 우위에 있고 타선 득실점 관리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우위에 있습니다. 토대장은 에스에스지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세 번째로 만나볼 경기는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리는 롯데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롯데는 여든여섯 경기 사십육 승 삼 무 삼십칠 패로 이 위, 홈에서는 이십삼 승 이 무 십팔 패, 두산은 여든다섯 경기 삼십사 승 삼 무 사십팔 패, 승률 영 점 사일오로 구 위지만 최근 원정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 선발은 신예 좌완 홍민기. 시즌 아홉 경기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영, 최근 열 경기 십오 점 일 이닝 사 실점, 탈삼진 열아홉 개로 짧은 이닝을 안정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최근 두 번의 기아전에서는 짧게 등판에 무실점 피칭을 기록했습니다. 두산은 루키 최민석이 선발로 나섭니다. 일곱 경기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삼, 원정에서도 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사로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삼성전에서 칠 이닝 이 실점, 그전 삼성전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 롯데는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평균 득점 사 점 사 점, 팀 타율 영 점 이팔일로 고른 활약을 이어가고 있고 두산은 사 승 육 패, 평균 득점 사 점 오 점, 홈런 여덟 개로 장타력이 살아난 흐름입니다. 올 시즌 맞대결은 롯데가 오 승 사 패로 약간 앞서 있으며 사직에서는 일 승 이 패로 다소 약했지만 잠실에서는 사 승 이 패로 강한 면을 보였습니다. 타격전 양상이 자주 펼쳐지는 두 팀의 대결, 오늘도 빠른 불펜과 타격에서 승부가 갈릴 전망입니다. 토대장은 롯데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네 번째 분석 경기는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지는 엔씨와 삼성의 하위권 탈출 맞대결입니다. 엔씨는 올 시즌 삼십칠 승 오 무 사십 패, 승률 영 점 사팔일로 리그 팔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홈 성적도 십이 승 십육 패로 약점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최근 열 경기에서도 사 승 일 무 오 패로 좀처럼 상승세를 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사십삼 승 일 무 사십일 패로 칠 위, 최근 열 경기에서 사 승 육 패로 삼성 또한 주춤한 흐름이지만 시즌 전체로 보면 꾸준한 경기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엔씨 선발은 목지훈입니다. 목지훈은 올 시즌 열한 경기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육으로 전체적인 지표는 다소 아쉽지만 홈에서는 특히 평균 자책점이 팔 점 일팔까지 치솟으며 약점이 뚜렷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화 원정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으로 승리를 챙기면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이닝 소화력과 삼진 능력이 점차 살아나고 있지만 피안타와 볼넷 관리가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는 가라비토입니다. 시즌 두 경기 등판에 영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영 점 구영을 기록 중인데요. 비록 많은 경기를 소화하진 않았지만 십 이닝 동안 단 일 실점만 허용하며 안정감 있는 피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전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한화전에서도 오 이닝 무실점으로 매우 공격적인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아직 국내 무대에서 경험이 많지 않지만 최근 보여준 페이스만 놓고 보면 충분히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타선 분위기를 보면 엔씨는 최근 열 경기에서 경기당 평균 삼 점 구 득점, 팀 타율 영 점 이이구로 매우 침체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더 떨어지고 있어 오늘도 점수 생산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은 최근 열 경기 평균 삼 점 오 득점, 팀 타율 영 점 이삼칠로 역시 타격에서 차이가 크진 않지만 장타와 결정력에서는 엔씨보다 살짝 우위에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 삼성이 아홉 경기 중 육 승 삼 패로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삼성은 엔씨를 상대로 매 경기 일곱 점 이상을 기록하는 등 타선의 폭발력을 보여줬습니다. 평균 타율도 영 점 삼영이로 엔씨 마운드 공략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엔씨는 목지훈이 초반 이닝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삼성은 가라비토가 두 경기 연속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며 불펜의 부담을 줄여준다면 상대적으로 좀 더 유리한 흐름을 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타선이 침체되어 있지만 맞대결 기록과 선발진 안정감에서는 삼성이 앞서 있습니다. 토대장은 삼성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잠실에서 펼쳐지는 엘지와 키움의 이 위와 최하위권 맞대결입니다. 엘지는 사십육 승 이 무 삼십칠 패, 승률 영 점 오오사로 다시 리그 공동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이십오 승 십칠 패로 강팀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열 경기에서는 사 승 육 패로 주춤하지만 꾸준히 상위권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키움은 이십육 승 삼 무 오십구 패, 승률 영 점 삼영육에 그치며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고 원정에서는 십 승 이십육 패로 약점이 확실합니다. 엘지 선발 임찬규는 이번 시즌 열여섯 경기에서 팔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팔을 기록하며 팀 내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잠실 홈에서는 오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오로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에서는 약간의 기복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이며 위기 관리 능력이 뛰어납니다. 키움 선발 하영민은 시즌 열일곱 경기 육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구삼, 특히 원정에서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팔영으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인 케이티전에서 육 이닝 사 실점, 기아전 육 이닝 사 실점 등 시즌 내내 실점 있는 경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 분위기를 보면 엘지는 최근 열 경기 팀 타율 영 점 이사사, 경기당 평균 득점 삼 점 사 점으로 다소 주춤하지만 중심 타선에서 한 방이 꾸준히 터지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키움은 최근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 팀 타율 영 점 이육오, 경기당 평균 득점 사 점 육 점으로 하위권임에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는 득점력과 집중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양팀 맞대결은 올 시즌 아홉 경기에서 엘지가 육 승 삼 패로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특히 잠실 홈에서는 삼 승 무패, 평균 득점 아홉 점으로 엘지 타선이 폭발하는 흐름입니다. 키움은 원정에서 엘지를 상대로 아직 승리가 없고 평균 득점도 이 점 칠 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엘지는 임찬규의 안정적인 피칭과 홈강세, 그리고 중심 타선의 집중력이 승부의 핵심입니다. 키움은 하영민이 초반을 잘 버텨주면서 최근 살아난 타선이 장타로 연결되어야 승산이 있겠지만 전력과 최근 흐름 모두에서 엘지 쪽이 우위에 있습니다. 오늘 경기 엘지가 초반부터 투타 모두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토대장은 엘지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이상으로 KBO 오늘의 매치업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엔피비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경기는 도쿄 돔에서 열리는 요미우리와 주니치의 중상위권 맞대결입니다. 요미우리는 삼십팔 승 삼 무 삼십구 패로 승률 영 점 사구사, 리그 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홈에선 이십육 승 일 무 십삼 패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니치는 삼십삼 승 이 무 사십삼 패, 승률 영 점 사삼사로 오 위, 원정에서는 십이 승 일 무 이십오 패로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오늘 요미우리 선발은 니시다테 유우히. 이번 시즌 아홉 경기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 삼 점 육구, 홈에서는 일 승 무패, 방어율 이 점 영영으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직전 한신전에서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준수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주니치는 왼손 카네마루 유메토가 선발입니다. 여섯 경기 영 승 삼 패지만 평균 자책 이 점 육오, 원정 방어율 이 점 오구로 이닝 소화력이 좋습니다. 최근 요코하마전 칠 이닝 삼 실점, 세이부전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 등 승운이 따르지 않을 뿐 탄탄한 투구 내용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요미우리는 최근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로 약간 주춤하고 평균 득점 두 점, 실점 일 점 오 점으로 타선이 많이 약한 흐름입니다. 장타와 홈런이 잘 안 터지는 게 고민이죠. 주니치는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평균 득점 이 점 구 점, 실점 삼 점 사 점으로 공수 모두 답답합니다. 맞대결 전적은 요미우리가 칠 승 사 패로 확실히 앞서 있고 요미우리 홈에서는 사 승 일 패로 더 강합니다. 홈 이점과 맞대결에선 요미우리가 우위에 있습니다. 토대장은 주니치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메이지 진구 구장에서 펼쳐질 야쿠르트와 요코하마의 센트럴리그 대결입니다. 야쿠르트는 이십삼 승 삼 무 사십칠 패, 승률 영 점 삼이구로 리그 최하위, 홈에서도 십삼 승 이 무 이십일 패로 부진합니다. 요코하마는 삼십육 승 삼 무 삼십팔 패, 승률 영 점 사팔육, 사 위에 올라있으며 오 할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야쿠르트 선발은 요시무라 코시로, 열한 경기 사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영영, 홈 방어율도 이 점 팔사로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연달아 칠 이닝 이상을 책임지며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코하마는 에이스 아즈마 카츠키가 등판합니다. 열두 경기 칠 승 사 패, 평균 자책 일 점 구칠, 원정 방어율은 일 점 육육에 불과할 만큼 진구 구장과 상관없이 강한 모습을 이어갑니다. 최근 타선 흐름을 보면 야쿠르트는 열 경기 사 승 일 무 오 패, 평균 득점 이 점 육 점, 타율 영 점 이이칠로 타선에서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요코하마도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득점 이 점 육 점, 타율 영 점 이일오로 전체적으로 야쿠르트보다도 타선이 식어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맞대결에서는 요코하마가 열 경기 팔 승 이 패, 요코하마 원정에서도 사 승 이 패, 평균 득점 오 점 칠 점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입니다. 맞대결에선 요코하마가 우위는 맞지만 최근 타선 홈 이점을 봐서 팽팽한 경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토대장은 야쿠르트 승 오버를 예측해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쓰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히로시마와 한신의 상위권 대결입니다. 히로시마는 삼십칠 승 삼 무 삼십오 패, 승률 영 점 오일사로 리그 이 위, 홈에서는 이십삼 승 이 무 십이 패로 강합니다. 한신은 사십육 승 이 무 삼십일 패, 승률 영 점 오구칠로 현재 팔 연승 단독 일 위, 원정도 이십사 승 일 무 십오 패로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히로시마 선발은 도코다 히로키. 열네 경기 칠 승 오 패, 방어율 일 점 구오, 홈에서는 오 승 이 패, 방어율 일 점 사일로 절대적 에이스입니다. 최근 등판에서도 꾸준한 이닝 소화와 삼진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신은 사이키 히로토가 나섭니다. 열세 경기 육 승 사 패, 평균 자책 일 점 오육, 원정 방어율 일 점 삼팔로 매우 안정적입니다. 최근 열 경기 오 승 이 패, 방어율 일 점 삼칠로 히로토 역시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은 히로시마가 최근 열 경기 오 승 이 무 삼 패, 득점 일 점 팔 점, 타율 영 점 이이오입니다. 한신은 팔 승 이 패, 득점 삼 점 삼 점, 실점 일 점 이영, 득실 관리가 리그 일 위 맞습니다. 한신이 최근 팔 연승으로 꾸준한 공격력을 보이고 있으며 득실 어느 부분에서도 한신이 우위에 있습니다. 맞대결 역시 한신이 팔 승 사 패, 마쓰다 원정에서 오 승 일 패로 이 부분에서도 확실한 강세입니다. 오늘도 투수전 양상 속에서 한신이 약간 더 유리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한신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네 번째로는 퍼시픽리그 중위권 싸움 세이부와 라쿠텐의 베루나 돔 매치입니다. 세이부는 삼십구 승 삼십칠 패, 승률 영 점 오일삼로 사 위, 홈 승률이 오십팔 퍼센트에 달할 만큼 베루나 돔에서는 안정적입니다. 라쿠텐은 삼십사 승 이 무 사십 패, 승률 영 점 사오구로 오 위, 원정에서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세이부 선발 와타나베 유타로는 열두 경기 오 승 사 패, 방어율 이 점 영구, 홈 방어율은 일 점 칠사로 시즌 내내 믿음직한 투수입니다. 최근 열 경기 오 승 삼 패, 평균 자책 일 점 오영으로 흐름이 좋고 직전 니혼햄전 팔 이닝 일 실점 호투도 인상적입니다. 라쿠텐은 미겔 야주레가 선발입니다. 일곱 경기 영 승 삼 패, 방어율 삼 점 사칠, 원정에선 사 점 오영으로 다소 불안합니다. 최근 사 이닝 오 실점, 오 이닝 사 실점 등 마운드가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타선은 세이부가 최근 열 경기 삼 승 칠 패, 경기당 득점 두 점, 타율 영 점 이일칠로 침체. 라쿠텐도 니혼햄전에서 크게 삼 연패하며 이 승 팔 패, 득점 삼 점 일 점, 실점 육 점 오 점, 팀 방어율이 육 점 구사로 공수 모두 흔들립니다. 맞대결은 세이부가 오 승 사 패로 근소 우위, 홈에서는 사 승 이 패로 좀 더 강합니다. 선발에서 세이부가 우위에 있고 홈이점 실점 관리에서도 세이부가 라쿠텐보다 확실히 앞서 보입니다. 토대장은 세이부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이제 다섯 번째 경기는 지오지오 마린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지바롯데와 니혼햄의 경기입니다. 지바롯데는 삼십 승 사십사 패, 승률 영 점 사영으로 육 위, 홈에서도 십육 승 십육 패로 별다른 강점이 없습니다. 반면 니혼햄은 사십오 승 이 무 삼십일 패, 승률 영 점 오구이로 리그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원정 승률도 높아서 홈 원정 모두 안정적입니다. 지바롯데 선발 오스틴 보스는 열세 경기 이 승 사 패, 방어율 삼 점 영구, 홈 방어율은 사 점 이육으로 다소 불안한 편입니다. 최근 등판에서 라쿠텐 요코하마 상대로 모두 오 실점 내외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니혼햄은 기타야마 겐지가 선발, 열한 경기 오 승 삼 패, 방어율 일 점 일오, 원정 영 점 구육으로 리그 최정상급입니다. 최근 소프트뱅크전 팔 이닝 일 실점, 요미우리전 구 이닝 일 실점 등 압도적인 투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롯데는 최근 열 경기 오 승 오 패, 평균 득점 사 점 육 점, 타율 영 점 이구삼으로 타선이 살아나긴 했으나 기복과 실책이 많고 니혼햄은 오 승 오 패, 득점 삼 점 구 점, 타율 영 점 이사팔로 평균 이상입니다. 맞대결은 니혼햄이 육 승 사 패로 앞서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도 니혼햄이 사 승 일 패로 흐름을 쥐고 있습니다. 오늘도 선발은 비슷하지만 타선에선 확실히 니혼햄이 우위에 있습니다. 투수 맞대결에서 보면 팽팽한 경기가 예상되며 개인적으로 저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토대장은 니혼햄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경기는 교세라 돔 오사카에서 펼쳐지는 오릭스와 소프트뱅크의 상위권 대결입니다. 오릭스는 사십이 승 삼 무 삼십 패, 승률 영 점 오팔삼로 홈에선 이십이 승 이 무 십육 패, 승률 오십팔 퍼센트 이 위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사십삼 승 삼 무 삼십일 패, 승률 영 점 오팔일로 삼 위, 원정 이십일 승 일 무 십사 패, 승률 오십육 퍼센트로 양팀 다 상위권입니다. 오릭스 선발 에스피노자는 열한 경기 삼 승 삼 패, 방어율 이 점 팔영으로 홈 이 점 구삼, 원정 이 점 육칠, 최근 등판 세이부전에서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승리로 상승세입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아리하라는 열세 경기 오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일영, 원정 방어율 일 점 이육으로 원정에 특히 강합니다. 최근 니혼햄전 구 이닝 무실점 완봉, 히로시마전 칠 이닝 무실점 등 절정의 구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오릭스가 최근 열 경기 칠 승 삼 패, 평균 득점 사 점 팔 점, 평균 실점 삼 점 삼 점, 타율 영 점 이오사, 홈런 열한 개로 살아나고 있고 소프트뱅크는 팔 승 이 패, 평균 득점 이 점 오 점, 평균 실점 일 점 칠 점으로 실점 관리를 보면 투수진이 정말 강력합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소프트뱅크가 오 승 이 무 이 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오릭스는 홈에서 일 승 일 무 사 패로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죠. 전체적으로 두 팀 모두 선발과 불펜에서는 팽팽한 힘겨루기를 예상할 수 있지만 최근 타선에서는 오릭스가 조금 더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맞대결 기록과 원정 강세에서는 소프트뱅크가 여전히 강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오늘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 속에 한 번의 실책이나 홈런, 작은 변수 하나가 곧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토대장은 오릭스 승 언더를 예측해봅니다. 이상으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칠월 팔일 케이비오와 엔피비 야구 경기를 꼼꼼하게 분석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승리를 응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내일도 더 정확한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